네, 오늘 찬양해 주신 우리 마중물 찬양팀과 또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를 위해서 다시 한번 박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한 우리 일 남녀 선교회 회원들을 위해서 함께 박수하실 때 우리 백수하시라고 우리 함께 크게 박수하겠습니다. 우리 일 남녀 선교회 회원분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셔서 이렇게 찬양해 주시니까 오후 예배에 더욱더 힘이 많이 실리는 것 같습니다. 우리 지금처럼 어, 지금까지 보여주셨던 그 믿음의 본을 우리 후배들에게 잘 보여주셔서 우리가 또 그 믿음을 잘 이어받으며 우리 일신교회가 어, 믿음의 대가 잘 이렇게 흘러내려가서 아름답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쁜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앞뒤 좌우분들과 함께 인사해 보실까요? 참 잘 오셨습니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네, 한 번 더 인사하실 때 졸린 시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네, 천구백이십일 년 미국 플로리다주 레이크랜드에 카펜터스 홈처치라는 교회가 설립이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육십육 년에 칼 스트레이더라는 목사가 담임 목사로 부임하게 되면서 폭발적인 부흥을 맛보았고 교인 수가 사천 명이나 급증하는 바람에 교회 건물을 새롭게 지어야 하는 그러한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결국 교회는 천구백팔십오 년 다시 규모의 멋진 그 큰 규모의 멋진 예배당을 건축하게 되는데 사진을 한번 보여주세요. 어, 이렇게 생긴 교회를 건축을 하게 됩니다. 만석 규모의 대형 예배당에는 점점 점점 사람들이 더 많이 몰려들어서 최대 칠천여 명 이상이 몰려들어서 예배하게 됐는데 그것도 잠시 시간이 지나 점차 예배하는 사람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이유는 단순했는데 성전은 아주 크고 화려했지만 그 안에서 드려지는 예배와 공동체의 사랑이 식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칼 스트레이더 목사의 이 카리스마적인 목회에 반감을 품었었던 팔백여 명의 고인, 교인들이 떠나서 다른 곳으로 떠나서 새롭게 교회를, 어, 운영하기 시작했고 또 목사의 아들 중 하나가 범죄 혐의로 체포가 되어서 언론에 부정적인 그 이목을 끌게 되면서 결국 교회는 이천오 년에 다른 교회로 인수가 되고 맙니다. 그런데 인수한 교회도 오랜 시간 지나지 않아 문제를 겪게 되었고 그 멋지게 지어졌던 예배당은 결국 이천십일 년에 완전히 문을 닫게 됩니다. 사 년이 지난 이천십오 년에는 이 교회 자리를 아예 철거하여서 이제는 아까 보셨던 그 크고 웅장한 교회를 더 이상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러한 비슷한 일들은 한국 교회에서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는 일들입니다. 교회를 크고 멋지게 지으려고 무리하게 대출을 받았다가 그 재정난을 해결하지 못해서 매각하거나 파산하는 사례들이 참 많고, 여러, 여전히 건축으로 인해서 대출빚을 갚으면서 힘들어하고 있는 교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멋진 교회를 짓는 것, 이것은 당연히 좋은 일이지만 공사 기간 중에 겪는 불편함들로 인해서 성도들이 떠나가기도 하고, 또 건축 자금을 교인들에게 무리하게 요구하다 보면 그것에 대한 반감으로 교회는 어려움을 겪게 되곤 합니다. 우리 교회도 재건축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본당 건물 renovation을 위해 기도하며 마음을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미 다양한 사례들로 어려움을 겪었었던 교회들을 기억하면서 그러한 전철을 밟지 않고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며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사무엘하 칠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아멘. 우여곡절 끝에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의 그 증거였던 하나님의 거룩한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오게 되고, 다윗은 드디어 그 이스라엘의 통합 왕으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이제 평안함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다 이 절에 보면 다윗은 문득 나는 백향목 궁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궤는 휘장, 천막에 여전히 있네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자신은 백향목으로 지은 크고 화려한 궁에 살았지만 하나님의 궤가, 언약궤가 놓여있는 그 장막은 하나님의 권위와 영광을 드러내기에 너무 보잘것이 없다라는 생각이 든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권세에 아주 합당하게 크고 웅장한 하나님의 집을 지으려고 마음을 먹게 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기뻐했었던 이 다윗에게 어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 의도가, 그 하나님의 집, 성전을 아름답게 지으려는 그 의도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그 계획한 모든, 좋은 의도로 계획한 모든 일들이 다 옳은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다윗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상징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증명하는 하나님의 궤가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건물 안에 모셔지기를 원했지만, 그러한 좋은 마음이었지만 하나님은 그 생각을 더 이상 받으시지 않으셨는데, 세상 왕들과 같이 눈에 보이는 건물, 이 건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고 한 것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다윗의 계획과 소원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도 응답에 대한 중요한 포인트 하나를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고 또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것은 기도를 하는 내가 너무나도 간절하게 기도를 해서도 아니고 또 엄청나게 오랜 시간 공을 들여서 내가 기도했기 때문도 아니라 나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맞을 때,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기도를 할 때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것도 우리가 소원에 대한 간절함이 굉장히 크고 이 소원에 대한 계획이 정말 철저하게 짜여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소원을 응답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소원을 통해서, 바로 나의 소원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이루어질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다윗이 좋은 의도로 하나님의 궤를 좋은 곳에 모시기 위해서 소원을 품고 기도했지만 그 기도가 결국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은 결국 기도와 소원은 우리의 만족, 우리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완성되는 것을 소망할 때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윗의 소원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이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소원을 즉시 이루어 주시지 않았는데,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단순하게 그냥 다윗의 이 소원을 거절해 버리시고 하나님을 위한 성전 건축을 못하게 하셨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당신이 기뻐하시는 방법을 다윗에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살펴보게 됩니다.
다윗은 세상의 방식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와 그의 마음의 소원을 당신의 뜻에 합당한 모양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그 소원을 당신의 뜻이 완성되는 그 방향으로 바꾸어 가시면서 다윗에게 성전을 짓는 일, 너가 나를 위해 성전을 짓는 일보다 내가 더욱더 간절하게 원하는 일이 있는데 이 세 가지 것이 있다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사무엘하 칠 장 칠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칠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아멘. 가장 먼저 하나님께서 다윗이 자신을 위해 성전을 짓는 일보다 더욱더 원하셨던 것은 당신의 백성들과 함께하며 그들의 마음을 얻는 그러한 일이셨습니다. 칠 절 상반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당신은 집에 거했던 적이 없고 오히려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다녔다, 더불어 다녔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반절에 보면 내가 언제 너네한테 백향목으로 된 멋진 집을 지어주지 않냐 라고 말한 적이 있냐고 물으시는데, 이 말은 나는 화려하고 거대한 집을 원한 적이 없다라는 말씀이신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사람들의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과 사람들이 필요할 것 같아서 만들어지는 것, 언뜻 들으면 말이 비슷하죠. 사람들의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과 사람들이 필요할 것 같아서 만들어지는 것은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서울 마포구 성미산 마을 공동체는 천구백구십 년대 서울로 이주한 젊은 부부들이 도심에서 아이들을 건강하고 또 안전하게 키울 만한 대안과 공동 육아에 대한 그러한 필요성을 절실히 느껴서 이로 인해 몇몇 주민들이 모여서 자발적으로 공동 육아 모임을 만들면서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직접 품앗이를 통해서 아이들을 함께 돌보다 보니까 공동체의 필요성이 점점 점점 더 커졌고 대안학교, 공동식당, 동네 병원 등 다양한 시설과 조직이 필요에 따라서 단계적으로 생겨나게 되면서 마을 공동체의 경제와 생활 전반까지 아주 긍정적으로 확장되고 발전되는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반대로 이러한 공동 육아가 너무너무 좋아 보여서 지자체에서 대규모 예산을 투입해서 으리으리한 건물을 짓고 복합 문화센터를 만들고 각종 프로그램들을 제작하여 현장 주민들을 모집하다가 실패하는 많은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다른 곳에서 했던 좋은 것들을 물론 할 수만 있다면 받아들이고 우리의 것으로 흡수시켜서 발전시켜 나아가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결과론적으로 그 서비스를 제공받을 대상자들의 정확한 니즈 파악 없이 그냥 다른 곳에서 하던 것 비슷하게 흉내만 내는 수준으로 시작을 하게 된다면 이것이 정말 좋은 것이었지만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이었나? 라는 질문 앞에서 실패를 맛볼 때가 참 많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현장 사례들의 성공 여부는 예산의 규모나 건물의 웅장함이 아니라 수요자들의 실제적인 목소리, 이 목소리를 얼마나 충실하게 담아냈는가에 달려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다윗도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가장 좋고 화려하고 웅장한 건물에 하나님의 궤를 넣고자 했지만 그것은 수요자였던 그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결코 원하지 않으셨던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당시 하나님의 궤는 성막, 휘장에 있었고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긴 했지만 사실 하나님께서는 성막 그 안에 갇혀 계셨던 분이 아니라 모든 시간과 모든 공간에서 당신의 백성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 할 수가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것, 이렇게 백성들과 함께 지내고 동고동락하는 것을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셔서 그들과 함께 걷고 그들을 인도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굳이 굳이 자신을 고정된 건물로서 한 곳에 가두어 두려고 하는 이 다윗의 소원을 거절하시고 언제든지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그 성막, 성막에 언약궤를 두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임마누엘의 하나님, 즉 우리와 언제나 항상 함께 하시는 이 하나님 아버지의 속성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이 자신을 위해 성전을 짓는 일보다 더욱더 원하셨던 두 번째 일은 다윗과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높이시며 그들에게 참된 평안과 안식을 주기 원하셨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구 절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모든 원수를 멸하시고 또 우리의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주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이어서 십 절과 십일 절을 보면 하나님은 직접 백성들이 거주할 곳을 정하시고 악한 자들이 해치지 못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심지어 당신의 그 자녀들, 당신의 백성들을 그 원수 가운데서 건지시고 편하게 쉬게 해주겠다라고까지 약속을 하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미 우리를 향해 놀라운 계획과 약속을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흔히 하는 착각, 흔히 하는 착각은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인가 대단한 거를 헌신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나에게 복을 주시겠지. 혹은 내가 이 어려운 미션을 수행하기만 한다면, 해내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놀랍고도 큰 약속을 해주실 거야 라는 이러한 생각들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헌신보다 먼저 당신의 크고 놀라운 약속과 계획을 말씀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드리려고 할 때가 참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받으셨기 때문에 give and take로 당신의 복을 내려주시는 분이 아니라 그저 먼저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깨달아서 그 사랑 안에 머물면서 그 사랑 안에 만족하면서 감사함으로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이것을 더욱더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너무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를 하려고 애쓰지 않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저 우리의 삶 하루하루 속에서 하나님을 떠올리고 하나님이 오늘도 나와 동행하여 주시고 나의 삶을 이끌어 주신다는 사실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보시며 너무나도 흡족하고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힘으로 나의 원수를 멸하려고 애쓰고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원하는 그러한 애쓰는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들에게 내가 원수를 멸해주겠다, 내가 너네의 이름을 높여주겠다 말씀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면서 하나님께 모두 내어 맡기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인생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이 자신에게 성전을 짓는 일, 이 일보다 더욱더 원하셨던 세 번째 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하여 직접 하나님의 나라를 짓는 그러한 일이셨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아멘. 하반절에 보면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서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말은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짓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은 당신의 궤를 보관할 으리으리한 그런 건물이 아니라 다윗의 왕조를 세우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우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다윗의 후손은 다윗을 이어서 왕이 되었었던 솔로몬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도 또 솔로몬을 이어서 왕이 된 유다의 왕들도 역사적으로 살펴보면 영원하고 완전한 나라를 이루었던 왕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들의 왕권은 부패하고 실패했으며 나라 역시 무너지고 없어져 버렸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 말씀하시는 나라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한 나라와는 완전히 다른 나라이고, 이 나라의 왕은 세상이 생각하는 그러한 왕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왕입니다. 이 나라의 왕은 다윗의 후손으로 나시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며 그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다스리실 영원한 왕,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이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실 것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세상은 여전히 백향목 궁이 최고다라고 믿습니다. 막강한 권력과 풍부한 재력이, 또한 모두가 우러러보는 이 세상의 명예가 힘과 능력이라고 믿기 때문에 세상은 끊임없이 자기 스스로 백향목 궁을 지으려고 애쓰며 서로 치열하게 다투며 살아갑니다. 자기가 지은 백향목 궁이 남의 것보다 더 커 보이면 으스대고 교만해지고, 남의 것보다 작으면 열등감에 빠지고 좌절하고 낙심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인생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아무리 크고 튼튼하게 짓는다고 하더라도 사람의 손으로 만든 백향목궁은 영원할 수 없고 반드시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궁도 다윗을 이어 솔로몬이 지은 크고 화려한 솔로몬 왕궁과 성전도 지금은 흔적조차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인류 역사 가운데 존재했던 세계를 호령했었던 그러한 대제국들도 다 사라졌습니다. 황제들도 권력자들도 모두 무너지고 죽었습니다. 어느 나라도 어느 통치자들도 어느 누구도 우리에게 견고하며 완전하고 영원한 구원과 안식을 주지 못했고 앞으로도 그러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당신의 손으로 직접 지으신 그 당신의 나라는 영원히 완전하고 견고하며 그 나라 안에 영원하고 완전한 구원과 평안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은 영원하고 완전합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예수님은 한 번도 우리와 따로 떨어지셔서 백향목 궁에 거하셨던 적이 없으시고 지금처럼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시선이 이 세상의 백향목 궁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영원하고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에 머무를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의 권력과 재력, 힘과 명예를 얻기 위해서 아등바등 애쓰는 삶이 아니라 우리에게 모든 평안과 안식을 주겠노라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우리의 영원한 왕이신 예수님만을 따르는 우리 모두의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위한 크고 웅장한 건물을 짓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보다 더 큰 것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자신의 언약궤를 위한 백향목 궁이 아니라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을 전심으로 사랑하는 자들이 넘쳐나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이 나라를 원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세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장소보다 마음을 더 원하시는 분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교회 본당 renovation을 이제 앞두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노후화된 본당의 보수와 더불어 내부 환경도 멋지게 꾸미려고 계획 중에 있는데, 우리의 마음이 예배당을 더 멋있게 꾸미는 데 마음을 빼앗겨서 정작 예배하는 우리들의 마음을 돌보지 못하는 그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우리가 더 멋진 공간에서 예배하는 것인지 아니면 그 장소가 어떠하든지 간에 상관없이 마음이 진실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의 예배를 올려드리기를 원하시는 분인지 잘 분별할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의 언약에 앞서서, 우리의 약속에 앞서서 당신의 약속과 언약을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무엇인가 대단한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려고 이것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저것도 해드리겠습니다 하다가 정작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크고 놀라운 약속과 말씀, 그 은혜를 놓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신앙생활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름답고 선한 일의 결과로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은혜를 부어주시는 그러한 분이 아니시라 그저 우리의 존재 자체를 사랑해 주시고 먼저 우리에게 큰 사랑과 은혜를 부어주시는 분이 우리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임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하나님은 이 세상의 대단한 업적이나 크고 화려한 건물보다 영원한 나라, 이 영원한 당신의 나라를 세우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지난 이십이일 월요일에 저희 감리교 감독 회장까지 지내셨던 신경하 목사님이 소천하셨습니다. 이 목사님은 한국교회의 신뢰 회복과 교회의 사회적 연대 활동을 위해 노력했다라는 이 평가를 받으셔서 그의 장례 예식 때 정부에서 국민 훈장, 모란장을 전달할 정도로 많은 이들에게 존경을 받으셨던 그러한 목사님이셨습니다. 하지만 목사님은 생전에 자신의 장례 때 절대로 빈소를 차리지 말고 조화와 조의금도 받지 말라라고 부탁을 하셨기 때문에 가족들과 고인을 추모하는 많은 이들은 그들, 그의 뜻을 받아들여서 병원에서 입관 예식만 드리고 다음날 아현감리교회에서 장례 예식만 치르고 하나님께 부름 받으셨습니다. 화려한 건물과 업적은 언젠가 우리의 육신의 죽음 앞에서 모두 다 사라지고 말지만 목사님이 전하셨던 하나님의 복음을 통해 세워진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도 확장되고 있으며 영원히 지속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율법에 매여서 억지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원근 각지에서 힘들게 주일 예배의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한테 주일 예배 성수 제대로 하지 못했다고 벌 받을까봐 걱정하면서 예배를 숙제처럼 해치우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심지어 오후 예배까지 내가 드렸으니 오후 예배 드리지 않은 사람보다 내가 더블로 복을 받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오후 예배를 드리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나의 삶에 늘 함께 하시고 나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이 그냥 너무 좋고 그 사랑에 너무너무 감격해서 기쁨으로 자유함을 누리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바로 그러한 모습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언제나 내가 그리는 기도와 또한 나의 마음의 소원이 하나님께서 품고 계신 그 계획과 그 소원과 일치되는 삶을 살아가시는 일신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